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것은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그 이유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교회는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을 깨달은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속량 곧 죄 용서함을 받고 성령의 인치심과 보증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삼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장소입니다. 우리들은 삼위 하나님의 사역을 생각할 때에 조금 어렵게 생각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위 하나님, 트리니티를 생각해 보면 이해하기 어렵고 힘든 신학적인 주제라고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이 삼위 하나님의 사역을 우리가 이해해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셨다는 이 사실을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고백하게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러한 믿음의 고백 가운데서 살아가는 성도들을 성령 하나님께서 인치시고 보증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간다고 하면 삼위 하나님의 사역이 우리가 관념적으로 알고 있는 하나님의 사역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깊이 역사하고 계신 사역이 삼위 하나님의 사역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말씀 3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의 아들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다 함께 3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들에게 하늘에 있는 신령한 복을 허락해 주신다고 하면 이 신령한 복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있게 고민을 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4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들에게 신령한 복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그 신령한 복은 선택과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선택해 주셨다라고 하는 이 목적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선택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4절의 말씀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가 선택의 교리를 함께 나누는 것은 때로는 조금 어렵게 우리에게 다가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러한 고민들을 한 번씩 해보지 않으셨습니까? 누가 하나님 앞에서 선택받은 자입니까? 그런데 우리들은 종종 잘못된 선택론에 빠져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선택을 받지 못했으면 어떻게 할까라고 하는 두려움 가운데 설 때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만일 누군가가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하면 우리들은 어떻게 답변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은 선택받은 사람입니까? 당신은 하나님 앞에서 선택받은 사람입니까? 그리고 우리들은 만일 누군가는 하나님 앞에서 선택을 받았고 누군가는 하나님 앞에서 선택을 받지 못했다라고 잘못된 선택론에 의해서 천국의 문을 우리가 잘못 가지고 있는 선택론에 의해서 문을 닫아버린다고 하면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어리석은 행동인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 쉴만한 물가 교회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면서 이 선택에 관하여 여러 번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교해 드렸고 그리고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이 선택이라고 하는 문제를 언급할 때에 로마서 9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단어와 연결해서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9장의 말씀 가운데에서 누가 참 이스라엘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고 있고 이에 대한 대답으로 두 가지 답변을 우리에게 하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가 참 이스라엘, 곧 선택받은 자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은 자입니다. 그러면 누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은 자입니까? 우리들은 금송아지 사건을 통하여 회개하는 자, 곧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있는 자가 하나님 앞에서 긍휼하심을 받은 자라는 사실을 깨닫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신앙적으로 질문을 던질 때에 나는 하나님 앞에서 선택받은 자입니까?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에 우리들은 이렇게 답변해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자입니까? 그리고 나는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얻기 위해서 회개하고 있는 자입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고 회개하며 나아가고 있다고 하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선택받은 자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는 이유를 본문 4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죄된 성품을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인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거룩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레위기 11장 45절의 말씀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내용을 생각을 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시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강조하고 계신 내용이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시니 이스라엘의 백성들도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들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하나의 방법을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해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 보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올바르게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이 삶의 원동력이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열왕기하 17장 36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량하셔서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이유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데 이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오직 큰 능력과 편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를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삶이 어떠한 삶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곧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공경하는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그리고 두 번째로 여호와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예배자로 흠이 없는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어렵고 힘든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레위기의 말씀을 지금 새벽 예배 시간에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릴 때에 이 제물은 흠이 없는 것이어야 합니다. 만일 이 제물 가운데에서 흠이 있다고 하면 여호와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성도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이 땅의 삶 가운데에서 제물이 흠이 없는 것처럼 성도의 삶이 흠이 없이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 12장 1절의 말씀 가운데에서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은 성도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의 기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로마서 12장 1절의 말씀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바울이 언급하고 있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영적 예배로 드리는 삶은 우리의 삶이 거룩해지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흠이 없는 삶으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서 선택받은 자로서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 5절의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두 번째 주권으로서 예정에 관하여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5절의 말씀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우리가 로마서 1장 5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목적 그리고 방법과 대상이 누구인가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먼저 우리가 예정하다라고 하는 이 헬라어 동사를 생각을 해보기를 원하는데, 예정하다라는 이 헬라어 동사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예정하다라는 동사는 결정하다라는 동사 앞에 before, 전에라고 하는 전치사가 결합이 되어져서 만들어진 동사입니다. 그러므로 예정하다라고 하는 이 헬라어 동사의 의미는 미리 결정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내용을 미리 결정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 5절의 말씀을 다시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는 사실을 미리 결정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유일하신 구원 계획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양자로 삼아 주시고 그리고 그들을 구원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창조하신 이 창세기 1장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인간의 탐심이 자신의 이 몸을 죄에게 넘겨주지 않았습니까? 이로 인하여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죄의 종 가운데에서 죄의 종노릇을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속적으로 언약의 백성들에게 회개하고 돌아와라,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갔습니까? 그들은 지속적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였고 우상을 섬기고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4장 10절의 말씀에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유일하신 구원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예정이 어떠한 목적 가운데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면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양자됨의 복을 허락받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들이 로마서 9장의 말씀을 통하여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아브라함의 혈통적인 자손으로서의 이스라엘이 아니라 언약의 백성들로서 이스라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약의 백성들로서 이스라엘들은 양자됨의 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 또한 우리가 로마서 9장 4절의 말씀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하나님 앞에서 양자됨의 복을 허락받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믿고 따라가는 자들입니다. 우리들이 양자라고 하는 이 헬라어 명사를 잠시 생각을 해보면 아들이라고 하는 단어와 위치라고 하는 단어가 결합되어져서 만들어진 명사입니다. 이 의미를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이전에는 죄의 종으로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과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 위치를 하나님의 아들로 변경시켜 주셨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로 양자가 되어졌다고 하는 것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상속자가 되어졌다라는 의미와 연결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그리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과 연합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과 부활의 능력을 통하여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았고 의롭게 되어졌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이 권세를 주셨다고 하시는 요한복음 1장 12절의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간다고 하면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서 상속자가 되어졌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고 있다고 하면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누가 선택받은 사람입니까? 누가 하나님의 예정하심 가운데에서 살아가고 있는 자입니까? 라고 하는 이 질문을 성경적으로 답변해 볼 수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잘못된 시각으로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예정을 생각한다고 하면 이것은 성경의 말씀을 잘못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과 부활의 능력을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양자가 되어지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더 이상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고 의의 종이 되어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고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쉴만한 물가 교회가 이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교회, 말씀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교회, 바로 그 교회가 쉴만한 물가 교회가 되어지고 우리가 함께 손잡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